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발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형 발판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는 누비 원단, 또 미끄럼 방지용 원단, 또 바이어스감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 사이즈는 화면을 참조해 주세요. 네, 먼저 바이어스감을 재단을 할 건데요. 정사각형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접어주세요. 사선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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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네, 다음은 원판 누비하고 요 미끄럼 방지 원단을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에 미끄럼 방지 원단을 사방으로 일 센티미터 여유 있게 준비를 해주세요. 나중에 자를 때 자르더라도 밑단이 또 모자라면 안 되니까 여기 움직이지 않게 중간을 이렇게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중간도 해주고 여러 군데를 돌아가지 않게 네. 영 점 오 센티미터 시접으로 전체를 한 바퀴 이렇게 박음질을 먼저 해줍니다.
네, 이렇게 박음질을 했고요. 중간에 핀도 다 뺐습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 남은 부분은 깔끔하게 요 누비 원단에 맞춰서 잘라 주시고요. 네, 이렇게 다듬었습니다. 다음은 원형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그냥 눈대중으로 해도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반대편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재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바이어스를 이을 건데요. 극과 극끼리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시접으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계속 이어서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잘린 부분을 바느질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시접으로 사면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라운드 부분을 다 박음질을 했으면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바이어스, 네, 먼저 바이어스를 확인을 해주세요. 여기 입구는 여기 맨 먼저 이렇게 일자로 잘라 주시고 여기 이렇게 이음선에 예, 좀 이렇게 양쪽으로 다듬어 주시고 꼬였는지 안 꼬였는지 확인. 네, 됐습니다.
네, 여기 사면으로 여기 사면 라운드 부분을 박음질을 했으면 이 중심 부분에서 꼬이지 않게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서 여기 이렇게 대서 여기 박은 선에서 약간 안쪽으로 전체를 박음질을 해주세요. 네, 여기 라운드 부분 가위집을 좀 주겠습니다. 실밥이 터지지 않도록 바이어스감 여기에 가위집을 이렇게 사면을 다 줍니다. 돌아가는 부분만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티 나온 부분은 조금 원단을 다듬어 주세요. 여기 이런 부분들, 그래야 바이어스가 이쁘게 나옵니다. 네, 라운드 부분 이렇게 실밥을 이렇게 가위집을 다 이렇게 실밥이 터지지 않도록 가위집을 다 이렇게 네 군데 주셨으면 이제 바이어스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이 센티미터 남겨놓고 시작을 해서 여기 이렇게 이쁘게 박음질을 이렇게 바이어스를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 네, 바이어스를 살짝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고 반 이렇게 접어서 여기 딱 이렇게 박음질 선이 보이지 않도록 반 이렇게 정확하게 접어서 바느질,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이어스를 다 이렇게 감쌌습니다. 완성했습니다. 발판 아주 쉽게 바이어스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